안녕하세요. 기능의학의사 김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그 만성피로증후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뭐 여러 가지 피로를 유발할 수 있는 원인들이 자, 다양하게 있는데요. 보통 이제 피곤하다, 피로한 증상이 뭐 무기력하고 여러 가지 피로증후군이라고 해서 증상이 도-, 동반되어 있는데, 자도 자도 피곤하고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있고 계속 졸리고 뭐 우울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통증도 생기고 그런 거를 이제 만성피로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간 때문에 어, 피곤함이 많이 생긴다고 해서 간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간도 이제 피로를 유발할 수 있는 장기로, 장기의 기능 이상으로서 아주 중요한데, 어, 저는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부신입니다. 이제 부신 때문에 그런데 이 부신이 무엇인지 왜 중요한지 한번 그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인들은 뭐 너무 열심히 일하죠. 뭐 수면이 좀 부족하기도 하고 뭐 에너지 소모를 워낙 많이 합니다. 예. 투잡, 쓰리잡, 뭐 엔잡 넣으라고 해서 뭐 일도 엄청나게 많이 하죠. 이제 그런 분들이, 어, 일을 뭐, 뭐 대리운전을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이제 아르바이트를 여러 가지 하시는 분도 있고, 거기다 또 공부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많이 하고, 뭐 심리적인 스트레스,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뭐 기능의학적으로는 중금속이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다른 뭐 갑상선이나 간이나 이제 부신 같은 것들이 문제가 있거나, 또는 환경오염도 해당이 되고, 곰팡이 같은 장내 안 좋은 세균, 그 다음에 장누수 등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이런 피로한 증상을 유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피로 심각도 척도라고 해서 그 Fatigue, Fatigue Severity Scale이라고 하는 그 설문지가 하나 있는데요. 설문. 설문인데 여기 이제 아홉 가지 이제 질문을 답하시면 되는데, 체크를 해보면 되는데요. 어, 아홉 가지가 이제 뭐 피로해지면 동기나 의욕이 떨어진다. 운동을 하고 나면 쉽게 피로해진다. 쉽게 피로를 느끼는 편이다. 피로로 인해 이제 육체적인 활동이 방해를 받는다. 잦은 문제가 생긴다. 지속적인 육체적인 활동을 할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일이나 업무 수행에 지장을 받는다. 겪고 있는 가장 힘든 세 가지 증상 가운데 피로가 있다. 그 다음에 피로가 직업, 가족 혹은 사회생활에 지장을 주고 있다. 뭐, 뭐 대단한 설문은 아니고요. 이렇게 아홉 가지 설문을 해서 어, 일, 일 점은 그렇지 않다. 칠 점은 어, 매우 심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 일에서 이제 칠 점까지 점수화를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아홉 개니까 나누기 구로 해서 평균이 몇 점 정도 되는지, 보통은 이제 삼 점 이하로 나오는 게 이제 평균적인 사람이고, 육 점 오 점 이상인 경우에는 만성 피로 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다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간단한 설문지로 본인의 증상을 이제 체크해 볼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피로하고 관련 있는 신체 기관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 신체 기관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이제 간입니다. 이제 간은 우리 몸에서 해독을 하는 가장 중요한 화학 공장 같은 그런 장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간 수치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피로를 쉽게 느낄 수 있게 되겠습니다. 간 수치가 그만큼 올라간다는 거는 이제 기능의학적인 의미에서는 해독이나 이제 해독 과정이 많이 올라가고, 그로 인해서 이제 산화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피로를 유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간 수치, 간 기능 검사를 하게 되면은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대표적으로 요 두 가지를 평가를 하고요. 저는 이거보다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감마지티피입니다. 그래서 감마지티피가 왜 중요한지 그거에 대한 영상은 제 유튜브 채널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뭐 마지막 영상 쪽에 링크를 영상 쪽에 링크를 달도록 하겠고요. 워낙 사람들이 이런 광고를 많이 보면서, 우루사 광고잖아요. 그걸 보면서 아, 피곤하면은 간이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인식을 한 것 같아요. 광고의 힘인데, 간도 중요하지만 간에 전혀 이상이 없는데도 피로를 이렇게 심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기로 제가 생각하는 건 갑상선입니다. 이 목에 그 아담스 애플하고 뭐 기관지가, 기관지 쪽에 있는 식도 기관지 앞 전면에 있는 그 내분비 그 호르몬을, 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하는 갑상선인데요. 근데 그 기능 항진증일 때도 피로가 생길 수 있고요. 기능 저하증일 때도 뭐 피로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 검사로는 보통 티에스에이치, 갑상선 자극 호르몬, 프리 티포 요 두 가지만 하더라고요. 약물 치료할 때도 요 프리 티포 위주로 어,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음, 이렇게 치료하다 보면은 조금 놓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프리 티포도 정상이고 티에스에이치도 정상인데 티쓰리가 낮아져 있는 그런 형태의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도 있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에 이상이 있다면 티쓰리도 꼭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기능의학에서는 이제 reverse 티쓰리도 이게 확인을 하죠. 그래서 어, 티쓰리, 티포가 이제 활성형이 되면은 티쓰리로 해서 티쓰리 수치가 실질적으로 세포에 작용해서 갑상선 기능을 유지하는 중요한 호르몬인데, 요 티포에서 티쓰리로 전환이 안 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티쓰리도 꼭 검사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실제로 저희 환자 중에서도 티포, 티쓰리는 정상이고 거기에 맞춰서 티포 갑상선 약을 먹고 있지만 티쓰리 수치가 많이 낮은 케이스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로 증상이 생기었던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티쓰리, 티에스에이치, 티포만 하지 말고 티쓰리도 꼭 함께 검사를 해야 되는데 안 하는 의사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특히 대학병원 쪽에서는 이상하게 안 하더라고요. 갑상선 중요하고요. 제가 오늘 강조 싶, 강조하고 싶은 장기는 이 부신입니다. 부신.
어, 그 중에서 이제 부신이라 하면은 이제 콩팥, 소변을 만드는 콩팥이 있잖아요. 그 위에 이렇게 붙어 있는 에이디 renal gland, 그래서 아, 그 renal이 신장이잖아요. 콩팥인데 거기에 이제 부가적으로 붙어 있는 그 분비 기관을 adrenal gland라고 하고, 여기서 나오는 호르몬이 이제 아드레날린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몇 가지 호르몬이 있는데 cortisol하고 이제 디에이치이에이 이 호르몬 수치가 부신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데, 부신 호르몬 같은 경우는 이제 자고 이런 기상시에 가장 높은 수치로 유지가 됐다가 하루 종일 쓰고 자기 전쯤에 가장 바닥이 되고, 또 기상 이렇게 기상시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그 일주기 리듬을 가지고서 분비됐다 감소됐다 하는데, 거꾸로 되는 게 멜라토닌이거든요. 그래서 멜라토닌 수면을 충분한 수면을 통한 멜라토닌 작용에 의해서 부신 호르몬이 충분히 이렇게 수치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부신 호르몬 수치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요. 이렇게 안 올라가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특히 만성적인 부신피로 증후군이 생겨가지고 피로 증상을 유발하는 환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간, 갑상선뿐만이 아니라 이 부신 스트레스에 의해서 만성 부신 피로가 될 수 있는 이 만성 비수, 부신 피로 증후군은 대부분 이 부신 호르몬이 떨어져 있어서 생기는 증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중요한 포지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신에 대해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혈액 검사를 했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간 수치도 검사를 했는데 정상이고 갑상선도 검사를 했는데 정상이라면은 꼭 이 부신 호르몬 수치를 체크를 해봐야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제 cortisol이나 디에이치이라고 하는 부신 호르몬을 체크할 수도 있겠고요. 또는 에이치알브이라고 하는 뭐 자율신경 검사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도 있고요. 백혈구, 더블유비씨 백혈구 중에서 이제 림프구 수치를 가지고 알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모두 다 일치하는 건 아니고요. 이런 검사 결과들을 보고 환자의 실제 임상 증상하고 환자의 현 상태하고 이렇게 매칭을 시켜가지고 검사를 해석해야지, 단순하게 검사만 가지고서 진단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실제 케이스 가지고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십삼 세 그 여자 환자였고요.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너무 피곤한 만성 피로 증상과 그 특이하게 신체 여러 뭐 팔다리, 뭐 목, 어깨 등 여러 가지 다양한 부위에 어, 통증이 있는 환자였습니다. 그래서 타 기능의학병원에서 뭐 일주일에 수차례 다수 수액치료도 하고 프롤로 치료도 했는데 증상이 계속돼서 제 병원에 왔습니다.
어, 그쪽에서 검사했던 검사들 결과들을 보니까 이제 소변 유기산 검사를 했더니 이제 곰팡이가 좀 의심이 됐었고요. 지연성 음식 알러지에서는 다수의 그 음식의 양성이 나왔고, 이게 엔케이 활성도라고 해서 그 엔케이 세포의 활성도가 사십 이하로 상당히 뚝 떨어져 있는 환자였습니다. 그리고 먹는 건강기능식품이 열 가지도 넘게 먹고 있는 환자였는데 그 피곤함이 개선이 안 돼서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면역이 사십 이하로 계속 떨어진 상태가 되면은 암 같은 것이 잘 생길 수 있겠죠. 어, 그래서 검사를 했더니 이 간 수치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감마 지티피, 어, 나머지 뭐 단백질, 알부민, 뭐 alkaline phosphatase, 빌리루빈 뭐 등등 해서 다양한 간 수치가 다 정상 범위에 있었고요. 비타민 D가 뭐 이십삼 점 오로 살짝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상선, 요 갑상선인데요. 갑상선을 보니까 티에스에이치, 티포는 정상이죠. 예. 이렇게 정상인데, 그래서 요, 여기까지만 하면 아, 이 사람은 갑상선 이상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어요. 하지만 저는 티쓰리 검사를 또 해봤죠. 활성형인 티쓰리 호르몬이 중요한데 이 티쓰리가 칠십일로 어, 좀 떨어져 있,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추-, 충격적인 검사 결과는 바로 요거 콜티졸, 부신갑상선 호르몬인 콜티졸과 디에이치이에이가 이렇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콜티졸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육 이상은 돼야 되는데 일 이하로 측정이 되지 않는 수준이었고요. 그래서 디에이치이에이는 이제 이십일 점 팔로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검사 결과를 보고 아, 너무 심각한 환자가 왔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아, 이거를 내가 치료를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런 조금 부담감이 큰 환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제 기능의학으로는 충분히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부신하고 갑상선에 좀 초점을 맞춰가지고 열심히 치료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치료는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했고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증상이 좋아졌는데 육 개월 지나서 좋아진 건 아니고 보통 이제 한두 달 정도 지나니까 피로 증상과 통증이 많이 개선이 된 케이스였습니다. 그 치료 후에 결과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근데 이제 비타민 D가 뭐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진 않아서 보충을 좀 해줬고요. 아, 짧게 금방 올리려면 주사를 맞아야지 효과가 있겠죠. 근데 먹는 것도 충분히 올리는데 큰 무리는 없기 때문에 주사로 할 수도 있고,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이제 먹는 걸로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엔케이 활성도가 아까 사십 이하였는데 치료를 하고 나니까 이천 이상으로 아주 좋은 상태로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되게 뿌듯했던 환자고요. 그리고 갑상선 호르몬이 아까 티쓰리가 칠십일로 이렇게 낮았었는데 티쓰리가 백육으로 이렇게 높아졌죠.
그래서 이렇게 뭐 티쓰리 보충을 해주는 그런 약 처방을 했고요. 그리고 그 티포가 티쓰리로 잘 전환될 수 있게끔 그런 영양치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콜티졸, 이, 이, 이 정도 수준이면 아, 이거 못 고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불치병 수준으로 콜티졸 수치가 너무 낮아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콜티졸 검사를 했더니 칠 점 구로 이제 육 이상으로 아주 좋은 수치를 나타냈었고요. 디에이치이에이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여성 호르몬 전구물질이 되는데, 어, 삼백팔십팔로 이제 백이십 기준으로 아주 수치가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그 실험실적인 검사 결과만 좋아진 게 아니고 환자분 컨디션이 피로 증상이 완전히 해결이 되었고, 신기하게 통증 증상도 좀 개선이 되었고요. 그리고 생리전 증후군 이런 것들도 좀 심했었는데 이렇게 호르몬 밸런스를 잘 맞춰주고 갑상선하고 부신 호르몬 밸런스를 잘 맞춰줬더니 그 생리 주기, 월경 주기 또한 잘 이렇게 밸런스가 맞고 그 월경 전 증후군 뭐 이런 것들도 많이 개선이 되었던 케이스였습니다. 이렇게, 어, 피로, 피곤한 증상이 있다면은 이제 오늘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콜티졸하고 디에이치이 요 수치입니다. 그래서 피로 증상이 너무 심하고 간 수치나 갑상선에 큰 이상이 없다면은 콜티졸을, 디에이치이에이를 꼭 체크해 보시고요. 어, 간하고 갑상선이 이상이 있다고 해도 이 피로 증상이 상당히 심한 경우에 기면증이 있다든가 하루 종일 피곤하고 체력이 고갈되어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면은 이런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최근에는 이제 칠십 대 이상의 그런 노인 환자분들을 검사를 해보면 이런 패턴으로 검사 결과가 나오는 환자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만성피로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부신피로 검사를 해서 확인해 보시고 거기에 맞게 치료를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나 뭐 궁금한 주제가 있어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영상 주제로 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